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십니다. 자, 연우나 방송에 오늘 제네시스 파티입니다. 자, 이 옆에 있는 차량 보이시나요? 자, 아까랑 똑같은 차량 맞습니다. 자, 제네시스 네, EQ900 되겠고요. 3.8 GDI AWD 4륜 구동 모델입니다. 아까보다 100만 원 비싸요. 3,189만 원. 이 친구는 2017년 1월식이에요. 2017년식인데 추가 옵션이 700만 원 들어가 있고 용도 이력은 없는데요. 사고 단순 수리가 있습니다. 자, 도어, 트렁크 lid, 그리고 리어 패널이 있는 친구네요. 자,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250만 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380만 원, 세이프티 선루프 80만 원까지 있는 아까 전 거보다 약간 거의 선루프랑 거의 완전 풀옵션이 이 친구를 말하겠죠. 자, 이 3,189만 원에 나와 있는 우리 제네시스 3.8 GDI AWD 함께 보시죠. 자, 이 친구는 용도 변경이 없는 차량입니다. 특별 이력과 용도 변경이 없는 친구고요. 자, 앞쪽에서도 굉장히 멋스러운 램프와 아까랑 똑같은 디자인이에요, 여러분. 자, 나는 대형 세단이다 라고 생각되는 자, LED 주간 daylight DRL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보면요, 휠 상태 지금 18인치 휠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깨끗한 상태. 아까보다도 휠 상태가 깨끗하네요. 그렇죠? 네 바퀴 다 지금 이런 상태거든요. 저희 오자마자 지금 차량을 보는데, 아, 얘 19인치예요? 잠깐만요. 아, 19인치구나. 네, 제 19인치입니다. 죄송합니다. 아까보다 인치 up이 되는데요. 자, tread는 80% 정도 남아있고요. 인치 up이 돼 있습니다. 245, 5, 455R. 네, 19인치 휠이네요. 아까 저 친구 18인치였어요. 자, 앞쪽부터 가보겠습니다. 오, 나를 인사해주는 웰컴 좌석이네요. 자, 시트 사용감 거의 없고요. 지금 시트가 굉장히 깨끗한 가죽, 네, 나파 가죽 시트 같습니다. 자, 렉시콘 오디오 메모리 시트, 그리고 이쪽에 자, 차선 이탈 방지 BSD, 사각지대 경보등 미끄럼 방지 되어 있고요. 자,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여기에 전화 받으실 수 있고 13만 1189km입니다. 용도 변경이 없다는 거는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와, 진짜 아빠들의 드림 카지 않을까요? 그쵸? 저희 아빠 세대들은. 자, 블루링크 SOS ETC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죠. 그리고 10.25인치의 네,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어서 되게 넓은 시인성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위쪽 대시보드도 가죽 소재입니다. 굉장히 편안한 가죽 소재고요. 자, 보기에도 좋고, 자, 우드 트림으로 되어 있는 느낌의 아까랑 똑같습니다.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좌우 독립 에어컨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의 특징 around view, 그리고 후측 반경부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가능하시고요. 자, 이런 식으로 좀 차키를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쪽에는 충전, 네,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노브 형태로도 조절하실 수가 있죠. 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좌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 스티어링 휠, 그리고 뒤쪽에 커튼이 되어 있겠죠. 자, 컵홀더 자리 나오고요. 안쪽도 깔끔한 느낌의 12V 두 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네, 엄청 깔끔한 상태고요. 제가 말씀드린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니라 1열에만 선루프가 있네요. 뒤쪽에 없죠? 선루프. 자, 1열 선루프라고 해도 이 차량의 가격답게 80만 원을 추가하신 거예요. 자, 뒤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 회장님 자리 한번 와봤습니다. 네, 뒷좌석 또한 굉장히 깔끔한 듯한 느낌의 시트 사용감이 있는데요. 아, 대부분 회장님들이 이쪽에 많이 타시잖아요. 그러니까 조수석 뒤는 조금 엉덩이를 좀 눌린 자국이 조금 있긴 한데, 다른 데는 없습니다. 자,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뒤에 컴포트 추가 패키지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좌우 독립으로 에어컨, 열선 시트, 그리고 네, 통풍까지, 양옆이 통풍까지 되네. 자, 그리고 뭐 릴렉스하게 이렇게 좌우로 제가 편안하게 버튼 하나씩으로 눌러서 저의 좌석을 좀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인포테인먼트적인 기능도 제가 이렇게 디스플레이 이용하실 수 있고, 여기 USB랑 12V 충전 단자, 그리고 컵홀더 자리가 나와 있죠. 이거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엄청 우아하게 천천히 나오네요. 그쵸? 자, 뒷좌석 제가 아주 편안하게 다리를 꽈도 넉넉한 좌석. 자, 그리고 여기 뒤쪽에도 이런 식으로 거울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신기해요. 여기 들어온 LED 등도 굉장히 예쁘고요. 자, 이쪽에 12V 단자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와볼게요. 자, EQ900 3.8 사륜구동 제네시스입니다. 자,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편안하게 넣으실 수 있고요. 자, 500리터가 넘는 공간, 되게 편안한 상태. 그리고 수리 키트와 타이어가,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 LED로 뒤에 리어 램프 또한 굉장히 크고 아래쪽에도 크롬 마감으로 굉장히 멋스러운 이미지가 느껴지는 친구네요.
네, 뭐니 뭐니 해도 제네시스, 네, EQ900 3.8이죠. 네, 대한민국의 명실상부 최고 대형 세단입니다. 이 친구가 가격이 3,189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 모델보다도 100만 원 가량이 좀 비싼데요. 그 이유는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용도 변경이 없는 이유입니다. 자, 이 친구 제가 볼 때에는 가격 대비 괜찮은 친구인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까지 들어간 친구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양한 옵션 트림과 그리고 성능 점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서 저희 비대면 영상 플랫폼 믿차 어플에서 한 번 더 영상을 보시면서요. 괜찮으시다면 바로 믿차 어플에서 좋아요, 그리고 저희 위쪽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EQ900 day, <laughs> 네, 제네시스의 데이인 것 같은데요. 또 다른 세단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연우나는 다른 세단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